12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설교 본문은 시편 27편 13절과 14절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오늘 아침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다윗의 기다리는 믿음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길고 짧은 기다림은 늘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또 오늘 다윗의 누구보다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림을 늘 일상화하였던 다윗을 생각할 때 다윗은 그런 가운데 어떻게 기다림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으로 잘 견뎌낼 수 있었을까? 본문에서 같이 생각하고자 합니다. 13절의 표현을 우리 성경과는 달리 또 원어도 정확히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지만 킹 제임스나 영어 성경 주류의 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지 못하였다면 나는 크게 실족하였을 것이다. 주저앉았을 것이다. 낙심과 실망으로 무너졌을 것이다. 13절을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언급한 내용인데, 특별히 힘든 기다림 속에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였던가. 그때 그 어려울 때 내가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하였다면, 지켜내지 못하였다면 나는 망하였을지도 모른다. 근데 다행스럽게 내가 그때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기다림을 이겨냈다는 거죠. 13절에 다윗이 가졌던 믿음은 12절의 배경을 생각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12절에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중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적당한 어려움이 아니라 대단한 어려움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다윗은 이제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이겠죠. 환경을 바라보며 주저앉거나, 아니면 이런 환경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다리며 나아가거나, 이 둘 중에 그가 환경을 보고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았으면 아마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그 어려운 때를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기도 하지만 다윗 자신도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쳤을까. 환경을 볼 것인가, 하나님을 볼 것인가. 환경을 보면 낙심하고 하나님을 보면 힘이 나고. 그래서 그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힘들고 어려운 때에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으면서 이제 잘 기다렸기에 끝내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여러 기도 제목이 있지만 참 믿음을 주신 걸 감사하며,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이 귀한 믿음을 안 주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낼 수 있었을까? 저 자신도 좀 생각만 해도 끔찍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후에도 이 땅에 힘들고 어려운 삶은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는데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남은 생에 더욱 여호와께서 선하심을 보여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아름다운 결론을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갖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세 가지 면을 14절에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말한 그 믿음에는 14절에 기다림이 있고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두 번째는 강함이 있고 강하고, 세 번째는 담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졌던 믿음에는 기다림이 있었는데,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 원어 자체가 인내의 의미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나님이 때가 이를 때까지 그는 참는 인내의 믿음이 있었고, 두 번째는 그는 강하고라는 말을 통해서 결코 약해지면 안 된다고 자신을 마치 여호수아 1장처럼 그는 마음을 약하게 하지 않으려고, 왜냐하면 마음은 본능적으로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기도와 찬양과 묵상을 통하여 어떻게 해서든지 마음을 강하게 하려고 애쓰는 그런 믿음으로 그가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가 이제 담대함인데, 그것은 강함과 같이 연결이 되는 단어이겠죠. 어쨌든 그렇게 마음을 강하게 하다 보니 용기가 솟은 거죠. 담대하다는 것은 용기가 속에서 솟구쳤다는 거죠. 그래서 능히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굳은 그런 마음을 갖고 기다렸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냥 수동적으로 소극적으로 때가 오면 되겠지 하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활동적이고 활발하고 그 기다림 안에는 찬송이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고 눈동자가 살아있고 마음이 살아있고 영혼이 살아있는, 그래서 그런 믿음이 성경이 말하는 이제 그런 기다림 속에서 있어야 될 믿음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한날도 우리가 기다림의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속에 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있어야겠다. 인내의 마음이 있어야겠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공격적으로 기다려야겠다. 하나님의 때까지. 이런 기다림의 시간에 또 우리들의 여러 가지 면에서 하나님은 또 성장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면의 모습으로 이 한날도 무엇을 기다리든 간에 하나님의 때를 힘있게 기다리며 승리하는 귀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수능고시를 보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주셔서 문제를 볼 때마다 답이 잘 생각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잡고 계심을 느끼게 하여 주셔서 평안한 마음, 담대한 마음, 강한 마음으로 갈고 닦은 실력보다 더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참 험한 일들을 많이 겪으면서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였는가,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믿음만이 이 모든 것에 돌파고요, 해결점인데, 그 기다림의 믿음 어간에 우리가 마음을 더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더 인내를 갖고 감사와 찬양과 말씀과 믿음과 기도를 통하여 잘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마침내 하나님의 큰 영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